네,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바로 그 시간. 한양에게 맡겨 백한량의 트박가기. 따라란. 자, 우선은 첫 번째 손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저희 희망의 꽃. 자, 첫 번째 피해자입니다. 자, 첫 번째 피해자의 트레저박스 10만원어치 깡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번엔 피해자가 될지 승리자가 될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자, 총 20번의 기회가 있는 것 같네요. 거의 대략. 자, 원하는 물품 한번 말해보십시오. 자, 원하는 물품이 뭡니까? 이번 트박에서 워낙 물품들이 짱짱한 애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원하는 게 무엇이냐? 한번 얘기해보세요. 그것 빼고 다 뽑아드릴게. 백한량 특 원하는 거 빼고 다 뽑는다. 네가 원하는 것만 안 나와. 습. 자, 원하는 거 없습니까? 트위치 주소 좀 주세요. 유튜브 너무 끊겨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숫자 붙이면 말 나오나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지 마세요. 아, 세티픽션 만들었어요? 오케이, 나중에 보여주세요. 자, 일단 뭐 선박금고? 뭐 일단 본인이 얘기가 없습니다. 예. 본인 얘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대충 뽑겠습니다. 자, 트가사랑 특로소를 한번 노려보자. 가자! 최면을 걸듯이. <clears throat> 빰! 빰! 바바바밤! 자, 아크로벳 하면 잘 나온다고? 빰! 빰! 빠바바밤! 자, 펜던트 나오면 돌려야 돼. 죄송합니다. 펜던트 나오면 돌려야 돼요, 사실. 브금 다른 걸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좋겠다. 지금! 갈고리 발톱 그리브. 나쁘지 않지? 아, 남만무역 세트.
아, 좋은 거 한번 떠줘야 되는데. 그래야 사람들이 믿고 맡기는데. 그래야 피해자가 늘어나는데.
세계, 디귿.
옛날부터 4,800원짜리 한 3개씩 떴어요. 풍신? 유카타! 전통 유카타! 아니, 이거는 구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바로 그 유카타 아닌가? 아, 남한무역 세트. 남캐용이야? 슬프네. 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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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백화백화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신형대포 뽑았다. 머포 뽑았다, 머포. <clears throat> 어우야. 특발칸 뽑았다. 뽑았다리. 어지간한 잡템보다 훨씬 나아. 어지간한 잡템보다 저게 훨씬 나아. 빠빠빠빰, 빰. 오, 불가사리! 야! <laughs> 불가사리! 하하하. 야, 오늘 손발 좀 잘 봤는데? 오늘 손발 잘 봤는데? 개극봄! 개량 극종 봄끝이 신형 선박 그냥 손발 잘 봤고요. 아주 좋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강증 세트. 아, 아쉽습니다. 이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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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리고, 돌리고. 다시 갑니다. 아, 남만무역 세트.
아, 강펜. 펜던트 나오면 돌려야 돼. 펜던트 나오면 돌려야 돼. 아, 선박금고. 아, 이제 운 다 떨어졌나 보다. 이 부금 바꿔야 돼. 부금 바꿔야 돼. 이럴 때. 운이 떨어져서 부금 바꿔야 돼. 마지막 이걸로 간다. 본인은 이걸로 하지 말아주세요. 되게 이제 안 좋은 트라우마이겠지만 저는 이걸로 많은 걸 뽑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봐봐, 이제 하나 준다고. 하나 줄 거야 이제. 7번 섞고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TR 차스카 BGM입니다. 자, 남은 800원은 제가 채워드릴 수가 없네요. 예. 어쨌든 대략적으로 이렇게 뽑은 것 같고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백한양의 현재 운을 생각해보면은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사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뼈. 뼈. 뭘까요? 여기 어디지? 아니 여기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한양입니다. 현재 트레저박스 대리깡을 하기 위해 왔는데 여기는 사이비 종교의 집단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고목을 보며 절레절레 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무튼 여기서 트레저박스 45,000깡을, 48,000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기도를 하고 있네 다들. <laughs> 특대포 다 8개씩 준다고요? 좋은데? 자, 네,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기본 손실이 적은데 개조하니까 300 넘어간다고 하네요. 나중에 한번 봅시다. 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자, 우선은 이번에 미션이 걸려 있는데요. 트가사라 뽑으면은 10만원이라고 합니다. 10번의 기회. 트가사나 특로브 나오면은 10억, 아니 10만원 주신다고 합니다. 10만냥. 자, 금화 10만냥을 노릴 수 있을 것인가? 과연 백한양은 10번의 기회 내로 뽑아낼 수 있을 것인가? 솔직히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안 나올 것 같아. 갑시다.
아, 한 번만 나와라. 한 번에 나와라. 아, 제발. 아, 어딘가 있을 거야. 어딘가 있을 거야, 지금. 아, 대포 세트. 아, 선박금고. 아. 아. 키를 입력하자. 박수를 치고. 예! 풍신 세트. 아, 목록 갱신. <clears throat> 갱신, 갱신. 자, 10번의 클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왼쪽. 강화 펜던트. 돌려야 돼, 이거는. 아, 대포 세트 하나 더. 자, 두 번입니다. 두 번의 기회. 불가사리, 아, 나. 안 돼! 내 10만원! 안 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10만원은 놓쳤습니다. 안녕! 내 10만원! 10코인 더? 충전해주세요. 예, 충전해주세요. <clears throat> 다음 트레저박스 유저는 이제 한동안 대항시대를 떠나셨던 분이 이제 요청을 하셨네요. 예. 이 영상을 찍을 때는 여러분들 찍고 나서 여러분들 아이디 비밀번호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이디 못 바꾸죠? 예. 자, 코인이 또 10코인이네요. 10번의 코인이 있고요. 이 코인을 이용해서 뽑아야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원하는 거 있으십니까? 자, 원하는 거 있으세요? 자, 내가 원하고 있는 물품이 있다. 나 이거 원한다. <clears throat> 아, 이번에도 심한강 아닙니다. 예. 다른 분이에요, 이거는. 자, 본인이 원하는 게 있습니까? 나 이런 거 원한다. 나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신선박, 뭐. 자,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신선박 하나도 안 나올 예정이고요. 아마 장비류가 대부분 나오지 않을까. 아, 갈고리 발토 벌써부터? 벌써 나와버린다고? 벌써부터 장비만 나와버린다고? 강화증 세트. 펜던트 나오면 밀어야 됩니다, 한번. 삭삭삭, 삭삭삭, 삭삭삭. 빰! 아, 살짝 애매한데요. 네. 살 에바입니다. 아, 그러면 한번? 아, 안 되는구나. 춤춰. 춤추면서 뽑아. 아, 펜던트. 자, 지금까지 우측이 잘 나왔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부터는 왼쪽이 잘 나올 차례예요. 브금 바꿔. 왼쪽이 잘 나올 차례입니다. 대포 세트. 대포 세트. 한 박스에서 꺼내줬죠? 예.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남만무역. 아, 마지막 한 번의 기회. 뭐야? 아, 팔로우 두 번이야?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남만무역 세트가 나와버렸습니다. 예, 대포 세트 두 개 풀렸네요. 예, 슬프다, 슬퍼. 네, 아쉽다. 배 뽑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지? 네. 차라리 저 배를 대포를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배를 사세요. 예. 자, 또 트위치에서 저 말고도 이제 대항해시대 방송하는 사람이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입니다. <laughs> 저희 아는 동생 비율인데요. 자, 오늘 과연 뭐가 나올지. 겁도 없이 저에게, 어이? 뭐야? 왜 안 들어가죠? 깜짝이야. 자, 겁도 없이 저에게 도전한, 뭐야 이거? 닉네임이 왜 빨간색이야? 이거 닉 빨간색 뭐니? 아, 이게 에이전트야? 우와, 멋있어! 국가통상면허 2랭크네 벌써? 야, 멋있어, 멋있어! 아무튼 그건 그거고요. 이건 이겁니다. 자, 트레저박스 국가 에이전트라고 트박이 잘 나올 것 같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크나큰 오해입니다. 오이해가 아니라 오해입니다. 자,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죠. 네가 에이전트면 잘 나올 것 같나? 풍신 나와라! 풍신 내놔라, 풍신! 마음에도 없는 소리 통할 것 같나? 진짜 나와버려라. 풍신이나 나와라. 남만무역 세트. 좌33, 우삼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선박금고. 16번 섞어서 했더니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clears throat> 자, 펜던트 나왔어요. <laughs> 알았어, 그건 바꿀게요. 자, 가자!
자, 순항형 테르모필레. 펜던트. 굴려! 아, 남한무요. 자, 순항형 테르모필레. 빠바빠바바밤 빠바바밤. 풍신 세트 드디어 하나 나왔네. 네가 원하던 거. 마지막은 태양꽃 빠세이야. 아! 펜던트. 네, 이렇게 풍신을 하나밖에 못 얻었네요. 아쉽네요. 진짜 풍신으로 참교육 시켜줘야 되는데. 저런 거짓부렁을, 진심으로 원하는 걸 얘기하지 않는 저런 거짓된 자에게는 진짜 풍신이 내려줘야 되는데. <laughs> 자, 아쉽네요. 예. 자, 여러분, 놀라운 소식입니다. 속보입니다. 현재 트가사가 인벤에, 아니 인벤이란다. 대항해시대 조이에 잘못 나와 있다고 합니다. 120이 아니라 210이랍니다. 선실이. 그러니까 선실 합산 300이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로써 트가사는 최강의 군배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소식이었고요. 다시 한번 10만 돈의 빵 10번 10코인 트가사 특로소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laughs> 경건하게 해볼까?
하늘에 계신 우리 상큼이여, 그 이름이 그렇게 여김을 받을 순 없겠지만 암튼 하나만 좀 주면 안 돼요? 다음 달 월세가 걸려있는데. 그 누난지 형인지 모르겠는데 나보다 오래 살았잖아요. 내가 맨날 욕하긴 했는데 좀 용서해주고 잘 좀 해주세요. 예. 안 됩니까? 안 된대. 에이? 에이? 이런 에이레네네 같은 녀석. 에이레네네네네네네. 에이레네네네네네. 에이. 이런 에이레네네네. 에이레네를 욕하는 게 아니라 운영자 이름이 에이레네네예요. 에이레네네입니다. 에이레네네. 에이레네네. 잊지 마세요. 운영자 닉네임이 에이레네네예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에이레네를 까는 게 아닙니다. 와, 잠깐만, 욕했다고 이러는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죄송합니다. 아, 영자님. 아, 진짜. 아, 재미없어요, 이런 거. 아, 영자님. 왜 이러세요? 예. 아, 영자님 이러지 맙시다, 우리. 아, 진짜 재미없어요, 영자님. 아, 진짜 재미없어요, 영자님. 진짜 미안해요. <laughs> 네, 잘못했어요. 아, 자, 영자님 이러지 맙시다, 우리. 아, 영자님 진짜 왜 이러십니까? 진짜. 아, 에이레네네님 진짜 왜 이러십니까? 예. 아, 이러지 맙시다, 우리. 아, 내가 미안하다니까. <laughs> 영자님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 <laughs> 아, 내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미안해요. 정말 잘못했습니다. 예. 정말, 정말, 정말 잘못했어요. 예. 나 울까? 나 운다? <laughs> 이러지 마. 아, 제발. 이걸 이렇게 망해버린다고? 10만원이 걸렸는데? 남은 것만 잘 뽑아보자. 유카타.
아, 10만원! 아, 역시 우리 운영자님들 대단하십니다. 운영자님들. 아, 이거 줄라고 앞에서 장난 좀 치셨구나. 영자님 사랑합니다. 아, 영자님 좋아요. 이거 줄라고 또 앞에서 장난질 치셨구나. 아이고, 그 말씀을 하시지. 10만원! 아, 영자님 마음도 넓으셔. 만약 이거 한 개 더 나오면은 20만원입니까? 설? 욕심을 버려요. 아, 그래도 10만원이 어딥니까, 여러분. 나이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너무너무.